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문상우입니다. 축농증은 우리 얼굴에 있는 부비동에 농이 계속 차는 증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계속 콧물이 빠져나가지 않고 고여 있으니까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통증까지 유발하게 되는 질환입니다. 어, 축농증 수술은 코로 튜브를 삽입해서 부비동에 도달을 해 어, 거기서 이제 콧물을 빼내게 되는 수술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술로 빼낸다고 하더라도 다시 콧물이 차오르기 마련이고 또 재발이 잘 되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우선은 약물 치료를 먼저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병원에서는 항생제나 스테로이드제를 먼저 쓸 겁니다. 한의원에서는 배농시켜주는 약재들이 있습니다. 배농탕이라는 한약도 있고 어, 그리고 갈근탕이라는 한약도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이 부비동에 농을 배농시키면서 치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선적으로 수술하기보다는 어, 약물 치료를 잘 선택해서 좋은 진료 받고 난 뒤에 그래도 어, 호전이 없다면 그때 수술을 고려하시는 것이 더 현명하다고 봅니다.